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Yes, Commander. 명령 실행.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지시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작업 실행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기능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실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알겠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Yes, Commander.
뮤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명령 실행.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루하고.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실행.
뮤온이 부족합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뮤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뮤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뮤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뮤온이 부족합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뮤온이 부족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헤비 탱크 이상 없어.
공격 준비 완료.
Yes, Commander.
뮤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지루하고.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거슬리는군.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뮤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를 태워줄까? 전투는 내 인생의 전부지.
전투명령 대기 중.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리가 필요합니까?
쿼크가 부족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작업
누가 뜨거운
부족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맛을 보고 싶나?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쿼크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헤비탱크 이상 없음.
전방을 살펴라.
이씨티 조준 시스템 가동.
가자.
데이터 송신 중.
헤비탱크 이상 없음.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누구든 상관없어.
빨리 움직여. 전방을 살펴라. 전투 개시할까요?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방을 살펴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이엠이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공격 타겟 지정 바람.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에너지 반응 체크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데이터 송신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누가 불이 필요한가?
에너지 반응 체크 중. 데이터 송신 중.
임무수행 준비 완료. 지루. 빨리 움직여.
거슬리는군. 누구든 상관없어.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 준비 완료. 지루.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공격 준비 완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지루. 전방을 살펴라.
어디를 태워줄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적 탐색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뜨거운 맛을 보고 싶나? 거슬리는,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공격 준비 완료.
거슬리는군. 거슬리는군.